네, 안녕하세요. 박영완 프로입니다. 어, 이번 명국 해설 시간은요, 지난 이천칠 년도에 있었던 제십오 회 명인전, 명인전, 명인결정전, 결승전에 대해서 한번 해설해 보겠습니다. 명인결정전의 일 국이었는데요. 이때 이제 초를 잡았던 그 당시에 이제 삼김 시대의 한 명이었던, 삼김 중에 한 명이었던 김기영 프로고요. 그리고 당시 명인이었던 황문수 명인, 황문수 사범님의 대국을 준비해봤습니다. 초의 김기영 사범님, 한의 황문수 사범님, 제십오 회 명인전, 명인결정전 일 국입니다. 자, 이때 뭐 김기영 프로 같은 경우에 상당히 상승세를 떨치는 그런 이제 올라가는 그런 프로 선수였고요. 황문수 사범님은 정상을 지키고 있는 그런 사범님이셨습니다. 귀마 대 귀마장기로 맞붙었었고, 아무래도 귀마 대 귀마장기는 초반에 이렇게 정석 수순으로 진행이 되죠. 진마가 진출하고 같이 정형 대 정형 포진으로 대응이 되었습니다. 초에서 조를 쓸어서 상이 나온다라는 거죠. 당연히 뭐 귀마가 진출해서 대응을 하고 상이 나갔을 때 중앙병을 우로 붙이는, 아무래도 이 당시 비록 한 십이 년 전 정도 되는데 이 당시에도 현재와 마찬가지로 중앙병을 귀마 쪽으로 붙이는 이런 정형 중앙병 우포진, 이게 유행이고 대세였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될 때는 초에서 보통 귀마가 진출을 하고요. 한에서도 같이 상, 상이 나오죠. 보통 여기서 초의 선택이죠. 여기서 어떤 방식으로 공격을 할지가 선택이 그 결정권이 초에게 있는데요. 이 당시 김기영 사범님은 좌측사를 한 칸 올렸습니다. 이수가 궁을 좌측으로 빼서 좌궁 포진을 둘 수도 있다라는 것과, 또는 우측사를 한 칸 다시 띄워서 양사를 들어서 양사등 장기를 둘 수 있다. 뭐 이런 선택의 폭이 있는 것 같아요. 일종의 또 대응수를 보기 위함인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사를 올리자 삐뚤궁을 했는데요. 빠른 안궁을 하고 빠른 대차를 하겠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닌가 제 생각엔 그렇게 생각이 되고, 아무래도 한궁이 우진으로 치우쳤기 때문에 좌진차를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한의 귀마 쪽을 공략하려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사등 포진을 선택을 했고, 한에서는 이때 한차가 오선에 올라서서 어, 전투가 붙을 이 귀마 쪽 부분에 힘을 가해줘야겠죠. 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자, 조를 띄웠어요. 뭐 이건 선택입니다. 이 당시에는 조를 띄우는 수가 상당히 유행을 했었고요. 최근에는 초차가 사선에 올라서서 좀 더 발빠르게 병을 공략하는 수가 유행을 하기도 합니다. 뭐 이건 또 선택이기 때문에 김기영 프로는 조를 띄워서 일단은 한의 중앙상으로부터 조를 맞지 않는, 네, 이런 형태를 갖췄습니다. 살을 닫자 상까지 진출해서 귀상 안착하면서 드디어 완벽하게 양차길이 뚫렸거든요. 양사등 포진의 최대 장점이라 하면요, 공격의 방향 전환이, 방향 전환이 빠르다라는 거죠. 뭐 좌진 쪽, 진마 쪽을 공략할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먹을 거는 이 우진에 많다라는 거. 그리고 또한 귀마 대 귀마 장기는 귀마축 전투에서 승패가 상당히 좌우된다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프를 했어요. 쓸어서 대처를 한다라는 거죠. 한 칸 올렸거든요. 이때 이제 황문수 사범님은 면포를 안착하면서 어떤 의미예요? 이게 보면요, 포를 위로 넘겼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면포를 놓았다라는 것은요, 만약에 초차가 우변으로 이동하면요, 병 달라고 하면은 씌운다라는 겁니다. 씌우고 차가 병을 취하면 포가 차를 잡겠죠. 이렇게 되면은 초가 차를 잡아도 양차를 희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초차가 한의 우변병을 잡으러 갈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또 하나 더 살펴볼까요? 한에서 면포를 놓지 않고요. 만약에 병을 이렇게 열어서 대차를 요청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대차를 요청한다면은 초에서 공격적으로 둔다면 차가 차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가 차를 취할, 포가 차를 취할 때 대차가 되고 차가 다시 이동해서 포를 겨냥하면요, 뭐 이런 식으로 안착하거든요. 이때 뭐 차가 포를 잡으러 가면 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이 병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병이상을 잡는다면 포가 병까지 잡으면서 강수로 둘 수도 있, 있다라는 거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가 포를 잡으면 초차가 붙어서 포를 겨냥하죠. 포를 겨냥하고 뭐 이렇게 공격적으로 둘 수도 있어요. 넘는다면 차가 말을 취하면서 포가 다시 넘을 때 상이 병 치는 수까지도 어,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요. 상이 병을 치면은 당장 차가 이렇게 맞기 때문에 뭐 조를 한 칸 띄워놓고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초에서 강수로 공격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대차를 하지 않고 황문수 사범님은 단순하게 면포를 놓았죠. 자, 차가 우변으로 갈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김기영 사범님 선택은 포를 오선에 넘겨서 어, 이것은 중포를 놓기는 좀 발이 느린 것 같고요. 양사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중포 의미는 아니고 단순하게 차후에 좌진으로 넘겨서 이 귀포, 한마디로 우진에 떠있는 포를 좀 더 빠르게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만에 양포 분할 또는 궁성 안으로 집어넣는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포를 띄웠습니다. 띄우자 과감히 상위 조를 취했거든요. 저는 이 수는 상당히 좋은 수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치면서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아니고 치면서 초의 공격의 흐름이 좀 끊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상졸대 교환이지만 좀 약해지죠. 포가 또 올라와 있고 적절한 타이밍에 상위 조를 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차가 귀상을 노리러 왔거든요. 이때 초에서 대응수가 안 나왔습니다. 안 나오고 차가 돌았어요. 이렇게 돌자 이제 마가 진출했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요. 글쎄요. 저는 이거 잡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차가 상을 잡으면 김기영 프로는 분명히 포가 이렇게 넘는다라는 겁니다. 넘어서 다음 수로 조를 이제 쓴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럼 차가 죽잖아요. 그래서 김기영 사범님은 이 수를 보고 황문수 사범님도 이 수 때문에 이거를 안 잡은 거예요. 근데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선택이었어요. 여기까지 보신 이제 보고 안 잡으셨겠지만 만약에 잡고 가뒀을 때의 변화도를 살펴볼까요? 이렇게 두면 면포가 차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차가 이런 식으로 피한다면요. 하포가 상을 쳐버리거든요. 이게 당기면 포가 조를 또 쳐버립니다. 그렇다면요. 이런 식으로 기물 교환이 진행이 되는데 한, 한에서는 포를 주고 양상과 조를 잡은 국면이 되는 거예요. 낫죠? 이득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포가 차를 씌웠을 때 초차가 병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한에서는 장군을 부르고 차가 포를 취할 때 차가 차를 잡고 이때 조를 당긴다라는 거거든요. 차를 초에서 희생을 했지만 한 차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둔 거죠. 이렇게 둔다면 차가 상을 잡을 수밖에 없고 마가 차를 잡을 때 포가 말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돼도 저는 한에서 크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점수는 지금 한에서 이 점 오 점을 리드를 하고 있고 물론 이제 뭐 형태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무엇보다 양마라는 겁니다. 양마. 양마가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둘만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데 한에서는 이제 이렇게 두지 않았죠. 황문사범님 두지 않고 먹었을 때 포가 가두는 게 싫기 때문에 먼저 마가 중앙으로 진출했습니다.
이렇게 두고 궁을 뺐어요. 이게 이건 미스예요. 제 생각에는 이거는 분명히 약간 실수가 나온 것 같은데요. 글쎄요. 근데 포를 넘겼거든요. 여기서 차가 뭐 상, 아, 아 이것도 똑같죠. 잡으면 뭐 비슷한 국면인데, 자, 좀 넘어갈게요. 마가 나오고 궁을 틀고 포를 넘겨서 조를 달라고 했죠. 이렇게 두니까 합조해서 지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합조를 할 때 포가 반대로 넘어서 간접적으로 우진 세 번째 줄에 있는 차를 위협을 했습니다. 당겼죠. 아무래도 이게 지금 중앙이 조금 세력이 약하다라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당겼고 한에서는 병을 한 칸 띄웠습니다. 또 당겼어요. 이게 안정적으로 둔다라는 거거든요. 탄탄히. 초반에 좀 전투가 벌어질 듯 벌어질 듯 하다가 벌어지지 않고 소강 상태로 지금 흘러가는 국면인 겁니다. 형태를 이제 중반 전투, 중반, 중후반 전투를 대비해서 서로 각자 형태를 잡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궁을 내려서 좀 더 안정적으로 형태를 갖추고 초에서도 우진포를 좌로 넘겨서 이제는 뭐 하포 또는 삼선 자리 잡아서 양포를 활용한다라는 거죠. 살을 올려서 뭐 자리 확보를 하는 개념입니다. 역시나 하포로 내려왔죠. 이렇게 초에서도 삼선과 일선에 양포 분할을 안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병이 걸려있으니까 당연히 띄워서 합병, 양병을 합병으로 만들었고요. 사도 넣어서 보다 단단하게 이제 형태를 잡아가는 과정인 거죠. 이때 한에서 병을 우로 쓸면서 지금, 지금 세 번째 줄을 얇게 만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만들면서 글쎄요, 칠 테면 쳐봐라 뭐 이런 의도가 아니었나 싶거든요. 이렇게 두자 초에서는 과감히, 역시 김기영 사범님이 어, 굉장히 공격적인 기풍의 소유자죠. 그렇기 때문에 상위병을 치고 상과 병 교환이 있은 후에 차대까지 이루어졌습니다. 기물 교환이 이렇게 되면 똑같이 됐죠. 초반에 한 상이 초조를 잡고 교환이 됐고 중반전 초입에 귀상이 병과 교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에서도 당기고 한에서도 다시 이제 포 궁성으로 돌아와야죠. 한 초차가 두 칸을 빠져서 뭐 간접적으로 이제 한 포의 위협으로 또 벗어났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궁을 안으로 돌렸습니다. 근데 왜 이거를 안 잡은지 모르겠는데요. 저 왜 안 잡았을까요? 포가 조를 취하는 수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아마도 이 황무사범님이 이번 대국을 제가 보면요, 한 차가 상을 잡는 타이밍이 한 두 박자 정도 있었고, 두 번 정도 있었고, 지금도 한 포가 조를 취할 수 있는데 안 취했거든요.
이때 좀 안정적으로 두자 이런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또 이거는 취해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만약에 초차가 상을 위협하러 간다면요, 면포를 합포로 해서 일단은 지키거든요. 이렇게 지키고 한 포가 잡힐 위험하지가 않습니다. 전혀. 전혀 위험하지가 않기 때문에 차후에는 중앙마를 견마로 내려서 상을 지켜줘도 되는 국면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 형태에서는 한 포가 조를 취하는 게 맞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음. 그래도 지금 계속해서 공제 덤 일 점 오 점을 리드하고 있기 때문에 포가 집 나가는 이런 행마를 선호를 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궁이 들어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거 한 수만 보는 게 아니고 전반적인 운영 자체를 좀 황문수 아버님이 안정적으로 대국을 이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궁이 들어가고 또 병도 당겨서 들어가고 합병을 하고 단단하게 두었는데요. 초차가 이 선을 자리 잡았죠. 그리고 포가 넘었습니다. 간접적인 마의 위협인 거죠. 다음 수로 대응수가 나오지 않는다면 병을 치밀어 올려서 전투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요, 지금 국면이 초차는 좌진으로 힘을 보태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완벽하게 우진에서만 활동할 수밖에 없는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안에서 포를 넘겨서 이제 겨냥을 했고, 먼저 선수로 차를 걸고 차가 빠질 때 초차가 두 칸을 들어섰습니다. 자, 여기서 공격을 맞을 수는 있지만 일단은 상위병을 치는 수가 더 강한 공격수다, 이렇게 의미를 생각을 수읽기를 한 것 같아요. 차가 한 칸 내려서서 양득을 방어를 했고요. 초에서도 마가 일단 좌변으로 나가면서 포의 간접적인 위협으로부터 벗어났습니다. 한 차가 이제 빠졌죠. 아무래도 여기보다는 우변이 더 낫다라는 거죠. 이게 왜 더 낫냐 하면요, 한 차가 이렇게 빠짐으로 인해서 지금 초의 차가 완벽하게 갇혔죠. 움직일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초차가 우변으로 빠지지 못하게 먼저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를 당겨서 또 귀포를 놓고 치밀어 올려서 전투를 붙인 국면이죠. 병이조를 취하면 포가 말을 잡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 차가 바닥을 눌렀는데, 누르면서 뭐 초에선 대응수가 먹, 먼저 먹는 수를 두지 않죠. 당연히 조를 살랑살랑 올리면서 한의 귀마촉을 압박을 하는 국면입니다. 한에서도 궁을 틀고 초에서도 같이 궁을 틀었고요. 궁을 틀자 귀포로 올라오면서 다음 수로 면포로 상을 잡겠다, 이런 수거든요. 면포로 상을 잡으면 장군이기 때문에 조리 포를 잡지 못하죠. 그래서 초에서도 그 수에 대응해서 마가 내려와서 상을 지켜주는 수를 두었습니다.
병을 당기고 이 수는 다음 수로 뭐 치밀어 올려서 전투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어, 좋은 행마인 것 같아요. 이때 초에선 드디어 졸병대를 했죠. 그리고 하포를 해서 아무래도 기포를 차후에 활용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수인 것 같습니다. 한에서 단순히 병을 모아서 오고 이 졸이 밀고 올라가죠. 이거는 한 번 더 밀면은 여기 귀마가 쪽이 좀 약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쯤에 내려와서 좀 받아주는 수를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뭐 아주 당장 급한 건 아니니까 하포를 먼저 할 수도 있습니다. 중앙상이 빠지면서 선수로 차를 걸었죠. 이거는 뭐냐면요. 상이 앞에 있으면 다리가 상과 사 두 개거든요. 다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포가 말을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다리도 하나 빼고 또한 한 차를 선수로 쫓고 이런, 이런 개념의 두 가지 의미를 한 번에 해소하는 그런 아주 적재, 적절한 수인 것 같아요. 이렇게 두자 한 차가 육선까지 빠졌거든요. 여기서 사선으로 가야 되지 않았었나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하는데요. 일단은 육선을 좀 자리 잡으면서 여기 전투를 좀 생각한 것 같아요. 황문수 아버님이 밀어서 전투 붙이는 걸 생각한 것 같고, 이렇게 두자 초에선 아주 맘 놓고 이제 밀, 밀어 올린 거죠. 지금 조리병, 병이조를 잡으면 포가 말을 잡습니다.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둘 때 마가 떴었거든요. 이러면서 이 대국의 약간 승부 그 이 균형이 좀 기울어졌습니다. 마가 뜨자 조를 밀어 올려서 말을 이제 위협한 국면이죠. 마가 어쩔 수 없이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행, 이런 행마, 이런 형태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조를 치밀어 올렸을 때 왜 빠지지 않았을까요? 육선을 자리 잡은, 잡고 다시 사선 내려가는 게 심리적인 어, 굴복이라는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작용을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이번 형태에서는 차가 사선을 내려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한 차가 이렇게 내려오면요. 조를 치밀긴 좀 까다롭습니다. 조를 치밀어 올리면요. 차가 두 칸을 들어서서 조를 묶어버리거든요. 그럼 다음 수로 차가 조를 취하면 공짜로 죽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차가 이렇게 빠져야 됩니다. 그러면 상대 삼성, 아니 이제 본진 한의 입장에서 어, 내진영 삼성까지 올라온 위협적인 조를 취하고 단순하게 상을 희생하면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 해결을 할 수 있는 있고요. 또한 사선을 왔을 때 초에서 조리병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취하면은 차가 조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 포기니까. 포가 조를 취할 때 포가 마먹는 수, 이런 수 때문에 아, 포가 조를 취하는 게 아니죠. 상위조를 이제 취할 수 있거든요. 아마도 포가 말을 먹는 수 때문에 한 차가 사선을 내려오지 않고 좀 중앙마가 떠는, 뜨는 수를 대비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진행이 되면요, 한에서 상위 조를 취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취하면은 차가 포를 겨냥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포가 돌아간다면은 하포로 귀마를 쳐버립니다. 장군이기 때문에 사가포를 안 잡을 수가 없고, 이때 상위포를 잡으면서 이거 상이 죽어도 점수가 한에서 이기거든요. 기물도 형태도 더 좋고요. 이렇게 두두, 두어도 괜찮았던 장면 같아요. 물론 초에서 하포로 바로 돌아오진 않겠죠. 어, 이 포가 말을 때리는 수를 보고 초에서도 포로 말을 치는 수를 두었을 겁니다. 이렇게 치면서 두었을 땐 사가포를 잡을 수밖에 없고, 초포가 돌아갈 때는 같이 상이 빠져나가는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거든요. 물론 한에서 초의 양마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점수가 영 점 오 점 리드를 하는 국면인데 초의 양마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대등하게 장기를 둘 수 있거든요. 이렇게 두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 한 차가 사선 내려오지 않고 한마가 뛰어 올라가는 수가 이번 대국의 결정적인, 어, 패착수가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를 밀어서 졸마대가 싫으니까 마가 후퇴를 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바닥으로 차가 누르면서 상이 꼼짝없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한에서 마가 떠서 차가 육선 자리 잡은 게 좌진 공략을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당연히 밀어붙여서 전투를 붙여야겠죠. 그러니까 황무사범님은 초반, 초중반까지는 굉장히 안정적인 운영을 했거든요. 분명히 기회가 있었음에도 난타전을 피하면서 안정적인 형태를 갖춰갔던가 반면에 중반전이 넘어가면서 차가 사선에서 수비하는 수를 선택하는 대신에 육선을 자리 잡고 마가 뛰어나오면서 형태까지 안 좋아지고 상 한 마리까지 희생을 했죠. 이렇게 희생을 보면서까지도 공격적인, 어, 모습을 좀 공격적인 수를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좀 경기 대국 운영이, 어, 초중반에 안정적으로 가다가 이 중후반에 좀 승부를 거는 그런 수를 생각하지 않았나 싶어요. 병을 치밀어 올리자 초차가 같이 병을 위협한 국면이죠. 이게 조리병을 먼저 잡으면은 이 마가 조를 치는 수, 이런 수 때문에 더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병을 당겨서 차를 쫓은 국면이고, 차가 이제 후퇴를 했죠. 후퇴를 하고 병을 당기면서 한 포 이 궁성 라인을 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두자 이제 귀포를 안 할 수가 없죠. 먹고 들어오니까 병이졸을 잡고 들어오니까 안 할 수가 없고, 귀포를 할 때 졸병대를 한에서는 했고 마가 빠지면서 다시 선수로 졸을 걸었습니다. 졸이 희생되게 생겼기 때문에 뭐 당기 이제 졸을 당겨서 대응하면 한 차가 돌면서 계속해서 말을 위협하죠. 그래서 초에서는 귀마가 올라가면서 차의 길도 막고 졸도 지키고 이런 수를 두었는데 참 좋은 행마 어, 정수였던 것 같습니다. 마가졸을 잡았는데 이게 어, 너무나 강력한 공격수죠. 마졸대를 하면서 형태를 우형을 만든다라는 건데요. 자, 마졸대를 하고 차가 말을 위협하러 왔는데 뭐 말을 지키는 수는 포가 넘는 것보다는 차가 당연히 올라와야겠죠. 차가 두 칸 올라서서 말을 지키고 병을 당겨서 밀고 들어온다, 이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그러자 초에서는 마가 좌변으로 나가면서 선수로 차를 걸었고요. 지금 김의상 한에서는 좀 열세죠. 열세에 처했기 때문에 더 공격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마로 조를 친 승부수가 더 시달리는 국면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마가 떠서 차만 없으면 외통수죠. 이런 수를 노리니까 일단은 병을 밀었죠. 밀어서 마가 병을 치는 거에 대비를 한 겁니다. 밀지 않는다면은 마가 병을 쳐버리죠. 한 차가 좌측이든 우측이든 말을 한 마리 잡으면은 장군의 외통수입니다. 그래서 밀 수밖에 없었고 이때 초에서는 포를 넘겨서 차를 쫓았거든요. 차가 이탈하면은 마장의 통이기 때문에 절대수입니다. 병을 쓸어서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두자 대차를 요청했죠. 일종 제가 뭐 방송할 때 말씀드리는 어, 가횡 부리 가횡, 가진 자의 횡포 부리는 거죠. 차가 차를 잡으면 마장통 역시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한 차가 세 번째 줄을 벗어날 수 없이 뒤로 후퇴를 한 국면이고요. 이때 초에서는 차 한 칸 내려서 병이 깔끔하게 어, 잡히는 국면이 되었습니다. 자, 살을 빼고 궁이 들어오면서 어떻게든 좀 안 좋은 형태에서 벗어나려는 그런 이제 행마인데요. 포가 차를 걸면서 차가 빠질 때 중앙을 하포를 놓으면서 면포를 위협하는 국면이죠. 이때 마가 빠져나왔는데 어떻게 보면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국면 자체가 너무나도 우형이 되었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는 국면으로 진행이 됐는데, 이런 모든 그 이제 시발점 자체가 졸을 치밀어서 졸이 삼성까지 침투하면서 귀마가 아래로 빠지는 우형이 될 때부터 그때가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은 서서히 밀리면서 대국이 힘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살을 내리고 마가포를 잡았죠. 마가마를 잡으니까 당연히 또 면으로 들어서서 말을 위협을 한 국면이고요. 거의 종반 마무리 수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마까지 희생이 되고 포화 걸리니까 살을 닫았는데 다시 한 칸 빠지면서 병을 또한 위협한 국면이죠. 차가 말을 위협했을 때 마가 피하면 차가 또 돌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초에서는 상이 진출해서 차기를 일단 막으면서 김을 연계를 시켰습니다. 병이 한 칸 띄우자 차가 이동해서 외통수를 노렸고요. 궁이 돌 수밖에 없고 또 상장을 쳤죠. 지금도 다른 대응수가 없습니다. 궁이 돌 수밖에 없고 이때 다시 차가 포를 달라고 이제 먹고 들어간다 이런 거죠. 어쩔 수 없이 여기서도 대응수가 궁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두자 상을 희생시키면서 차가 뒤로 빠지는 이렇게 상을 희생시키면서 묘수가 나오죠. 이렇게 대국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이 대국이 이천칠 년도에 있었던 제십오 회 명인전 명인결정전의 일 국이었는데요. 어, 이때 한참 주가를 올리고 있는 김기영 사범님과 이 당시에 명인 타이틀을 가지고 있던 황문수 사범님의 대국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려 봤습니다. 참 중후반까지 어떻게 보면 상당히 팽팽하고 오히려 한에서도 좀 덤이 일 점 오 점이 있으니까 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 졸, 초의 졸, 이 졸 하나에 의해서 승부가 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대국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어, 또 다음 명국 해설 시간 때 좋은 대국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